고대 중국에서는 내륙의 거대한 호수나 늪지대를 그 광대함을 표현하기 위해 바다, 해라고 불렀던 기록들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당시 사람들에게 수평선이 보일 정도로 넓은 내륙의 물은 바다와 같이 무한한 공간으로 느껴졌기 때문입니다. 거야택을 바다라고 칭한 대표적인 문헌 기록이 있습니다. 문헌 기록은 수경주에 있습니다. 북위시대의 지리학자 역도원이 저술한 고대 지리서 수경주 하수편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고야택 고지, 대야야야 기택남문, 사 기하제수 중류주택, 택세호한, 고제안위지 대고해. 거야택은 옛날의 대야택이다. 이 늪은 문수, 사수, 기수, 하수의 물을 받아들인다. 여러 물줄기가 늪으로 모여드니 그 기세가 넓고 아득하여 이 때문에 제나라 사람들은 이곳을 대고해라고 불렀다. 위 기록은 여러 강물이 합쳐져 형성된 거야택의 규모가 너무나 거대하여 마치 바다처럼 보였음을 명확하게 보여줍니다. 특히 당시 거야택 인근에서 살던 제나라 사람들이 거야택을 크고 고통스러운 바다, 대고해라고 불렀다는 구체적인 명칭까지 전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바다, 해라는 단어를 직접 사용하여 내륙의 늪지대를 바다로 칭한 결정적인 증거입니다. 고해라는 이름은 물이 짜거나 건너기 힘들고 험난했던 늪의 특성에서 유래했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처럼 고대인들은 자신들의 지리적 인식 안에서 마주한 거대한 자연물에 대해 가장 큰 규모를 상징하는 바다, 해라는 이름을 붙여 그 경외감과 광대함을 표현했습니다.